네, 우리가 그 이렇게 개구부가 있을 경우에는 이 부분에 상부에 처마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처마를 대체 어떤 것으로 만들어야 될까라고 고-, 어, 고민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이 처마는요, 위에 보시면 수평 부재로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건축 부재 중에서 어, 건축 탭에 있는 여러 도구들 중에서 지붕과 천장과 바닥 정도가 이제 수평 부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우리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자, 바닥은요. 바닥은 제가 이렇게 그려놨는데, 바닥 같은 경우로 자, 작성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쓰리디를 볼게요. 이제 바닥은 이제 원래 우리가 작성을 할 때부터 이렇게 일 층에 영 레벨 간격 띄우기로 만들었는데, 자, 일 층에 이 바닥이 이 레벨 상단면이죠. 상단면 기준으로 기준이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이 바닥이 바뀌게 되면요, 위에는 가만히 있고 밑으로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처마를 만약에 바닥으로 작성을 하면요, 뭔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난 처마 높이, 여기 있는 높이를 지정을 했는데 나중에 유형이 바뀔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바뀔 때마다 이 높이를 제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귀찮고 되게 좀 불합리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단면이 기준인 바닥은 제외하고요. 자, 상단면이 아닌 하단면이 기준인 천장과 지붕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그 어, 그냥 한번 보더라도 천장보다는 지붕이 좀 더 어울립니다. 자, 그런데 이 천장보다는 지붕이 왜 더 어울리냐? 이제 이름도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다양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뭔가 이제 비를 받기 위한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 도구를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여차하면 돌출로 지붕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붕으로 만드는 것을 조금 더 이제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붕의 외곽 설정으로 지붕 만들기를 가지고 바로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일 층에다가 만들 겁니다. 자, 일 층에다가 만들고 레벨로부터 우리가 지금 이천백 정도 이제 개구부가 있기 때문에 한 이천오백, 사백 정도, 어, 이 정도 제가 이제 지붕을 만들 거고요. 지붕을 애초에 만드실 때 이런 이제 복합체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일반으로 일단 해가지고 작성하고 유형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직사각형으로 해서요. 자, 한 중간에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작성하도록 할게요. 끝면 맞추셔도 되는데요. 자, 중간으로 해야 나중에 선 가중치나 이런 것들이 안 씹힙니다. 중간 기준으로 해주시고 여기 있는 이 선 전부 선택하셔서 경사 정의를 체크 해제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완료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쓰리디에 보이겠죠. 쓰리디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처마가 하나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지붕으로 만드는 이제 처마가 좀 더 좋은 이유를, 어, 차례차례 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 상자를 이렇게 눌러가지고요. 이렇게 단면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단면으로 보시게 되면, 어, 보시게 되면은 자, 우리가 처마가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돼 있진 않겠죠. 그래서 이제 가는 선으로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요. 자, 이게 사실은 위에가 이렇게 들려야 됩니다. 자, 근데 콘크리트를 이렇게 경사지게 이제 콘크리트 타설을 안 하고 실제로 마감재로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을 조정을 할 텐데, 자, 그러면 그 마감재로 조정하는 방법, 마감재가 이제 미장이 돼도 좋고요. 아니면 거기다가 어떤 이제 각파이프를 대가지고 어, 경사를 아예 이제 줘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자, 유형을 유형을 하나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유형을 이렇게 이제 마감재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되, 되고요. 자, 그리고 유형 편집 들어가시게 되면은 편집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위에 마감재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구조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이건 선가중치를 위해서 이렇게 일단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제가 핵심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이거를 위쪽으로 들 겁니다. 들 거면 이 상태로 해서 바로 들게 되면 여기 하위 요소 수정으로 이제 이거를 위로 탁 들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콘크리트 부재가 같이 이렇게 그, 어, 같이 들려버리게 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편집 들어가서 어, 이 콘크리트 너무 두껍죠? 자, 백오십 정도만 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들릴 때 콘크리트는 가만히 있고 여기서 총대를 매는, 어, 재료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어, 이런 레벨이 바뀌었을 때 자기의 이제 원래 가지고 있는 두께를 포기할 수 있는 재료를 선택을 해주게 되는데, 그 재료가 이, 여기를 이제 주도록 할게요. 여기가 이제 각파이프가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형상 결합을 하시게 되면요. 자, 아까 구조, 여긴 구조 레이어고 여긴 마감재 레이어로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구조 레이어가 이렇게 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감재는 여기까지 딱 끊기게 되죠. 여기가 단열재가 들어가 있다라고 치면은 단열재 확실하게 보, 보장을 해주는 그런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을 때 문제가 되는 게, 자, 이런 끝부분에 지금 보시게 되면 마감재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옵니다. 자, 여기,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마감재가 좀 더 튀어나와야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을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이제 벽체를 이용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자, 가는 선으로 다시 보고요. 자, 요렇게 이제 그 건축에 보시게 되면 어, 위에 보시면 지붕이 있습니다. 지붕에 여기 지붕의 처마 돌림이라는 자, 요 부분 있죠? 이거 가지고 우리가 돌리고 싶은 여기 간격, 여기 요거, 요거요. 요렇게 해서 처마 돌림 만들어 주시게 되면 이 위에 부분을 덮어주게 됩니다. 이제 마감재를 이 마감재 도, 마감재랑 동일한 이제 처마를 이렇게 돌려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걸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우리가 이제 지금 사이즈를 조정을 하려면요, 처마 돌림 되어 있는데요. 이제 유형 편집에서 처마 돌림 이 이렇게 만들고 여기 프로파일을 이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이제 이 프로파일은 처마 돌림 이거 일단 잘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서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삼백구십이죠. 그러면 처마 돌림을 패밀리에서 처마 돌림을 찾아주시는데 그냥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이제 처마 돌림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지붕에 처마 돌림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잠시만요. 처마 돌림. 자, 이거는 지금 방금 제가 선택한 이 객체를 말하는 거고, 사실은 여기가 아니라 프로파일 안에 있습니다. 프로파일 안에 처마 돌림을 찾아주시고 평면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거 이백삼십오 이거를 복제를 하셔가지고 어, 아까 전에 몇이었죠? 자, 요걸로 해볼까요? 요걸로 찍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삼백구십이죠? 자, 이거를 이름 바꾸기 하셔가지고 삼백구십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더블 클릭 하시면은 이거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삼백구십 이렇게 해주시고요. 확인 눌러 주시게 되면은, 자, 이거 제 처마돌림 이 있죠? 아까 만들어야 되겠죠? 처마돌림 복제해서 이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다가 제가 방금 만든 십구 곱하기 삼백구십이죠? 십구 곱하기 삼백구십 요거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확인 눌러 주시게 되면 사이즈 맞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처마를 우리가 좀 쉽게, 어, 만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게 나중에 우리가, 어, 앞으로 처마뿐만 아니라 이제 지붕도 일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